저번에 코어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어, 이번에는 이제 코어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치과 전문 채널 치과, 저는 치과의사 김요한입니다. 코어가 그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뚫린 구멍을 이제 메우는 재료라고 설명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밀봉을 잘 해서 나중에 그 공간으로 다시 이 세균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막는 작용을 하고, 또 이제 그 많이 파손된 부위를 구멍을 뚫음으로써 어, 파손된 부분을 이제 보강하는 차원에서 이제 코어를 한다고 설명드리는데, 코어의 종류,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는 세 가지, 아말감, 레진, 지아이가 있는데요. 아말감 같은 경우는 흔히 잘 아시는 저희 이제 은색 나는 그런 재료를 아말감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아말감 같은 경우에는 미세 누출 가능성, 그러니까 틈 사이가 조금 이제 미세하게 그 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코어 재료로는 어, 그렇게 이제 추천해 드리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미세한 틈이 있기, 있게 되면 거기에 이제 세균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해 드리진 않고, 나머지 두 가지 재료인 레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치아색이 나기 때문에 레진, 레진 같은 경우에는 앞니 같은 거 이제 때울 때는 그 심미적으로 좀 이제 우수합니다. 그, 그런 장점이 있고, 레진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이제 그 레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본딩을 사용하기 때문에 화학적 결합을 하기 때문에 좀 이제 잘 달라붙어 있게 됩니다. 그런 장점이 있게 되고, 또 이제 조작 편의성, 그러니까 조작하기 쉬워서 구석구석까지 꼼꼼하게 이제 잘 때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일단은 이제 그게 어떤 단점이냐면 이제 재료가 조금 비쌉니다. 어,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비싸고, 그리고 이제 막 레진 같은 건 재료에는 물에 이제 민감하기 때문에 어, 그 조금 이제 조, 조작할 때 이제 타액이 많이 나오는 환경에서는 조금 이제 조작하기가 어려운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. 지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 장점이 이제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레진 같은 화학적 결합을 한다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약간 조작 편의성도 좀 있고, 그리고 자체적으로 약간 미세하게 불소를 방출하기 때문에 그 치아 우식을 좀 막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단점이고, 그 장점이고, 그리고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 그 재료 자체가 좀 약합니다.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권해드리진 않습니다. 지아이는 너무 약해서, 어, 약하기 때문에 권해드리지 않고, 그렇게 되면 약한 재료는 나중에 이제 그 쓰다 보면 그게 그 떨어져 나가거든요. 그렇기, 그렇기 때문에 강도 면에서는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권해드리진 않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